3월 30일 핀란드 방송국 MTV3에 출연한 헬싱키 대학병원 수장인 유하 뚜오미넨은 현 스웨덴 코로나 대응 방안에 대해서 스웨덴은 국민 건강보다 경제를 우선시하는 것을 선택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람들이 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단지 그 사실을 크게 말할 수 없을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스웨덴에는 스웨덴 공중보건당국이 있고 핀란드에는 보건복지연구소가 있습니다. 스웨덴에는 스테판 르벤이라는 사회민주당 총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핀란드에는 산나 마린이라는 사회민주당 총리가 있습니다. 스웨덴의 인구는 1,000만 명이며 핀란드의 인구는 550만 명입니다. 스웨덴 사람들은 스웨덴 행정기관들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핀란드 역시 핀란드 행정기관들을 신뢰합니다. 4월 7일 현지 시간 15시 28분 핀란드 코로나 상황 발표 자료에 의하면 총 2,308명 확진자 그리고 34명이 사망했습니다. 같은 날짜 4월 7일 현지 시간 14시 스웨덴 코로나 상황 발표 자료에 의하면 총 7,693명 확진 그리고 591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우리는 스웨덴 뉴스 방송 라포트에 나와서 적절한 보호복을 입지 않아서 혼동스러워하는 간호사들과 의사들의 인터뷰를 봅니다. 반면 스웨덴의 이웃나라 핀란드는 스웨덴과 대조된 현지 상황을 보여줍니다. 핀란드 국가 비상사태 대비 비상창고들에는 의약품, 보호복, 곡물, 음식 및 휘발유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저장된 양들은 평상시기 약 3개월에서 10개월까지의 정상적인 소비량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스웨덴 보건당국 전문가 안더스 텍넬은 모든 상황이 통제하에 잘 진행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감염 곡선이 증가할 때마다 만약 제대로 일하지 않았다면 그 감염 곡선은 더 많이 가파르게 올라갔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영어로 under control, 스웨덴어로는 under kontroll.
스웨덴 주요 일간지 DN은 이렇게 묻습니다. 왜 이 두 개의 그렇게 닮은 국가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 상황 대응에 있어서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이나? 여기서 아마 여러분들은 의아해 하실 것입니다. 닮은 국가들? 스웨덴이랑 핀란드가 닮은 국가들이라고? 네, 그렇습니다. 이 두 나라는 너무나도 닮은 나라들입니다. 1100년대부터 1809년까지 약 700년 동안, 그러니까 거의 8세기 동안 스웨덴이 1809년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핀란드를 빼앗기기 전까지 스웨덴과 핀란드는 같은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살던 사람들은 모두 스웨덴인들이었습니다. 단 이 모든 사람들은 스웨덴어라는 말뿐만 아니라 핀란드어, 사미어, 그리고 독일어를 사용했습니다. 1936년 핀란드에 사는 한 사미인의 가족 사진입니다. 사미족을 대표하는 다양한 색깔들로 만들어진 모자와 민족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왕국의 지리적 확장과 발전에 힘입어 점점 사회 구조는 정비되어 갔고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겐 동등한 권리와 의무, 같은 법, 똑같은 교회, 똑같은 학교라는 구조가 주어졌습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같은 왕과 같은 의회에 의해 통치되었으며 청색, 노란색의 같은 깃발 아래서 그들의 공공의 적을 무찌르기 위해 싸웠습니다. 왕국의 중앙에 위치했던 한 도시를 수도로 정합니다. 그 도시의 이름은 스톡홀름이었습니다. 1100년대부터 1809년 약 700년 동안 스웨덴은 덴마크와 34번의 전쟁을 치렀고 러시아와는 33번의 전쟁을 치렀으며 노르웨이와는 2번의 전쟁을 치렀습니다.
스웨덴은 핀란드와 단 한 번의 전쟁도 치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스웨덴과 핀란드는 같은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약 700년의 시간 동안 핀란드는, 아니 스웨덴과 같은 나라였던 핀란드는 도시와 교통, 학교, 대학, 헌법 등을 정비해 나갔고 핀란드가 1809년 스웨덴이 러시아와의 전쟁에 패하여 러시아 대공국이 되었을 때도 이런 사회 제반의 모든 시스템을 러시아식으로 변경하지 않고 스웨덴식 기반을 그대로 유지한 채 계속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핀란드 대공국은 핀란드어로 Suomen suuriruhtinaskunta이며 스웨덴어로는 Storfurstendömet Finland이며 러시아어로는 Великое княжество Финляндское입니다. 1809년부터 1917년까지 러시아 제국의 자치국으로서 존재했던 대공국이며 현재 핀란드의 전신이기도 합니다. 스웨덴과 핀란드를 가장 알기 쉽게 요약해주는 말을 스웨덴 출신의 한 저널리스트이자 유명 역사학자인 헤르만 린크비스트, 그가 했던 말을 그의 저서 핀란드가 한때 스웨덴이었을 때에서 나오는 한 문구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스웨덴적인 것들과 핀란드적인 것들이 이렇듯 깊이 어우러져 있어서 만약 핀란드 역사에서 스웨덴이라는 실을 뽑아버리게 되면 핀란드라는 큰 천의 형태가 그냥 흐트러져 버린다. 헤르만 린크비스트는 1943년 4월생으로 출생은 스웨덴 사람이지만 아버지가 핀란드 대사관에 근무했었기 때문에 헬싱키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으며 스웨덴의 대학 진학을 하기 전까지 핀란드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스웨덴 작가이자 많은 신문사에 기고를 했던 저널리스트이며 저명 역사학자이기도 합니다. 저도 헤르만 린크비스트가 TV에 출연하여 스웨덴 역사에 대해 맛깔나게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을 꽤 흥미있게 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최근에 출판된 헤르만의 책 스웨덴, 폴란드, 전쟁과 사랑의 천년의 겉표지입니다.
베르나도테, 늘 스웨덴을 위하여. 현 스웨덴 국왕 가족들의 얼굴들이 책 표지에 보입니다. 현 스웨덴 국왕의 성이 베르나도테이며 이 성은 스웨덴 성이 아니라 프랑스 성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먼 옛날 현재 스웨덴 국왕의 조상들이 프랑스에서 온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2016년에 출판된 책 거친 버사가의 사람들, 그 잔혹한 역사. 표지 중앙에 구스타브 바사의 얼굴이 보입니다. 헤르만 린크비스트의 유명한 저서 중 하나인 스웨덴에 관한 역사, 빙하시대부터 미래까지 2010년에 출판되었고 테이프로도 책 내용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영상 첫 부분에서도 소개해드렸듯이 현 스웨덴 코로나 위기 대응에 대한 분석을 했던 유하 뚜오미넨 헬싱키 대학병원 원장은 복지천국 스웨덴은 국민 건강보다 경제를 더 우선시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와는 달리 스웨덴이 이 위기 상황을 다르게 바라보는 한 저널리스트가 있습니다. 안나레나 라우렌. 그녀는 어쩌면 스웨덴이 국민 하나하나의 건강이 내수 경제보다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것은 아닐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녀의 관점은 어떤가 한번 보실까요? 핀란드 사람들과 스웨덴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는 비록 이 두 나라가 약 8세기 동안 같은 국가였다 하더라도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이 두 나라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다라고 설명합니다. 핀란드 사람들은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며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려고 하는 반면 스웨덴 사람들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1939년 핀란드 사람들은 스탈린이 침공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스탈린은 당연히 다른 계획들을 가지고 있었죠. 비참한 재난은 결코 이론적이지 않다. 비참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재난은 우리가 믿든 믿지 않든 발생 가능한 것이다라고 핀란드 사람들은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핀란드 사람들은 무슨 일이 발생했을 때 항상 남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절대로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1814년 노르웨이와 치른 전쟁을 끝으로 스웨덴은 약 200년이 넘는 아주 긴 세월 동안 단 한 번의 전쟁을 치르지 않은 나라입니다. 유럽, 아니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겪고 또 참전을 했던 제1차 세계대전은 물론 제2차 세계대전도 치르지 않은 국가입니다. 그리고 스웨덴 사람들은 전 세계에 폭풍이 있을 때 세계에서 가장 유일하고 독창적인 스웨덴 보건당국이 있기 때문에 어떤 걱정도 할 필요가 없다고 가정을 한다고 이 저널리스트는 분석합니다. 아마 제 과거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 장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한국과 다른 또 이탈리아와 다른 길을 선택한 스웨덴, 그리고 그것을 지지하는 스웨덴 사람들의 모습을 약간이나마 보여주는 신문과 소셜미디어 댓글에서 제가 모아본 의견들입니다. 스웨덴 사람들은 전문가들을 믿고 그들의 전문성을 아주 높이 평가하고 신뢰합니다. 그리고 기꺼이 따릅니다. 또 스웨덴 시스템이 아주 잘 굴러간다고 믿으며 국가 전염병 방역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이 고안해낸 스웨덴식 다른 전략을 따릅니다. 또 다른 나라의 비판에도 굴하지 않고 믿는 대로 소신껏 일을 진행해 나가는 스웨덴 방역 전문가들에게 지지의 응원도 많이 보냅니다. 이 저널리스트는 비아냥거리는 톤이 아니라 진심 어린 목소리로 스웨덴식 코로나 대응 방식이 성공해 주기를 바란다고 자신의 글에서 밝힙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스웨덴 사람들의 선택이 옳을 수도 있다. 아니 부분적으로 옳을 수도 있다. 코로나로 인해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이지만 이탈리아와 스페인에서와 같은 그런 재해는 아닐 것이다. 그러나 그 결과가 매우 나빠질 수도 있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 보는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 지금 우리에게 보여지는 모습보다 더 무시무시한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다. 제 짧은 사견으로는 아직 아무도 그 결과에 대해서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만 주어진 조건 하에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아니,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모두의 안녕과 건강을 빕니다.